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순복음교회 원로 목사이고 인성교육 전문대학원인 성산효대학원대학교의 최성규 총장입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에 자랑할 만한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도 세 가지 가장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5,000년의 유구한 역사입니다. 또 둘째는 전통적인 가족 제도입니다. 또 셋째는 5,000년을 이어온 우리나라의 뿌리 정신인 효정신입니다. 효는 단순히 부모님을 섬기기 위한 행위에 그치지 않습니다. 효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사람을 사람되게 하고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생명이 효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로 산업화, 민주화 등 각계각층에서 고속 성장을 이루며 바쁘게 달려왔습니다. 그러한 고속 성장의 이면에 그늘이 있었습니다. 1995년 6월 29일 삼풍백화점이 붕괴되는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건물은 지상 5층, 지하 4층의 백화점은 20여 초 만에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사망 501명, 실종 6명, 부상 937명, 이 많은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자산만도 3천억 정도의 재산의 피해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 처참한 현장에서 기적적으로 세 청년이 살아나는 기적을 우리가 목격했습니다. 매몰된 현장에서 최명숙 군은 11일 만에, 유지환 양은 13일 만에, 또 그리고 박성현 양은 17일 만에 구조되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분명 기독교인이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세 사람 모두 종교인이 아니었습니다. 기독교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 생각했습니다. 저는 세 사람이 모두 효자라는 사실에 크게 놀랐습니다. 효에는 생명이 있음을 이들의 사건을 통해서 다시금 깨닫게 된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통해 제게 말씀하고 계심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 구약성경 출애굽기 20장 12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흔히 효라 하면 공자가 주장한 사상으로 이해를 합니다. 물론 공자가 효는 백행지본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공자가 태어나기 약 910년 전에 성경에 나오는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선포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명하신 효를 실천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 생명의 길이라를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효 정신이 살아나면 가정이 살고 나라가 살고 모두 행복해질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효 설교와 효 운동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사업으로 올해 개교 23주년을 맞은 성산효대학원대학교를 설립한 것입니다. 그동안 명예효학 박사가 24명, 또 논문 효학 박사 100여 명, 석사는 약 1,300명을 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효 지도사 6천여 명, 인성교육 지도사를 또 약 1,000명 양성 배출하게 된 것입니다. 또 한국 효학회를 비롯한 성산 청소년 효재단, 효나라운동본부, 또 한국 효운동단체 총연합회 등의 효운동을 단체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국가적인 차원에서 효운동을 지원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효행법 제정을 앞장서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성산효 대학원 대학교와 한국효학계가 중심이 되어 수차례 학술대회와 공청회 등을 개최하게 했습니다. 드디어 2007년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법률에 따라 인천광역시에 관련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조례에 따라 인천광역시 효행장려지원센터가 설립되었습니다. 인천광역시에서 설립한 효행장려지원센터는 공모로 민간 위탁되었습니다. 우리 성산효대학원 대학교가 수탁 운영하였고 올해로 4년차가 되었습니다. 그간 센터에서는 효교육을 중심으로 한 효 관련 사업 등을 추진해 왔습니다. 올해로 제5회 효문화 창작제 개최 및 효행자 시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효를 HYO라고 표기를 합니다. 세계 어딜 가도 김치는 영어로도 김치입니다. 태권도가 또 영어로도 태권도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HYO라고 불러야 우리의 효를 세계화하며 효를 한류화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HYO 효는 영 젊은이 세대와 올드 어르신 세대의 하모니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Harmony of Young and Old입니다. 그러므로 HYO 하모니 효는 가장 먼저 7가지 효행 실천을 목표로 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효. 둘째, 부모 어른 스승을 공경하는 효. 셋째, 어린이 청소년 제자를 사랑하는 효. 넷째, 가족 사랑의 효. 다섯 번째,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사랑하는 효. 여섯 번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살리는 자연사랑, 환경보호의 효. 일곱 번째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는 효입니다. HYO 하모니 효는 가장 먼저 하나님 아버지로 섬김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은 최초의 창조주이실 뿐 아니라 입법자이시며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뿌리로 인정하고 섬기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또 두 번째는 부모 어른 스승을 공경하는 것이 하모니 효입니다. 우리는 부모님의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에 보답하며 공경해야 됩니다. 부모님의 자랑스러운 자녀가 되기 위해 모든 행동 거지를 조심해야 합니다. 부모님의 건강을 살피고 혹 병중에 계시거나 연약하실지라도 정성으로 돌보아 드려야 합니다. 대소사를 부모님과 상의하고 결정하는 부모님의 지혜를 겸손한 자세로 배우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또 우리 사회의 어른들과 스승님들을 존경하는 마음을 늘 가져야 됩니다. 세 번째, 어린이 청소년 제자를 사랑하는 것이 하모니 효입니다. 어린이를 윗사람의 아랫사람들을 인정하며 사랑해야 됩니다. 어느 부모가 제 자식을 아끼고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한 인격체로 인정하고 존중하며 사랑하였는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효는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쌍방적이며 상호 존중의 효이어야 합니다. 진정으로 자녀를 대하였다면 최근 우리 사회에서 증가하고 있는 아동학대 문제가 이처럼 심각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젊은 세대가 가치관의 혼란을 느끼지 않도록 기성세대가 먼저 쫓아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파악하며 살아야 합니다. 어린이 청소년 제자가 꿈과 비전을 품고 도전할 수 있도록 독립시켜 주어야 합니다. 네 번째, 가족을 사랑하는 것이 하모니 효입니다. 가정을 사랑 공동체로 만들어야 합니다. 가정을 협력 공동체로 만들어야 합니다.
가정에서 서로 예의를 지키고 가족을 서로 돌보며 각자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해야 합니다. 가족을 위해 내가 먼저 희생하겠다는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첫 번째 이웃이 가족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서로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사랑하는 것이 하모니 효인 것입니다. 나라를 위해 희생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겨야 합니다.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애국 선열의 고귀한 희생을 기억해야 합니다. 국경일만이 아니라 국치일도 기념하여 우리 역사를 바르게 가르쳐야 됩니다. 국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하며 우리 후손에게 자랑스러운 조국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자연을 사랑하고 환경을 보호하는 것이 하모니 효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은 하나님의 작품이요 소유임을 알아야 합니다. 자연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또 삶의 터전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연을 사랑하고 환경을 보호하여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인류를 위해 봉사하는 것이 하모니 효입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나눌 이웃이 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어려운 이웃에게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나보다 너를 먼저, 또 나와 너보다 우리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재능을 이웃사랑과 인류 봉사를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7가지 하모니효를 실천할 때 7공동체가 행복하게 됩니다. 첫째는 가정 공동체가 행복합니다. 두 번째는 학교 공동체가 행복합니다. 세 번째는 사회 공동체가 행복합니다. 네 번째는 경제 공동체가 행복합니다. 다섯 번째는 나라 공동체가 행복합니다. 여섯 번째는 교회 공동체가 행복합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입니다. 인류 공동체가 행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짓겠습니다. 누구보다 HYO, 효 하모니를 잘 알고 열심히 효를 실천해 주시는 여러분들은 저의 동지이십니다. 또 동역자이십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